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, 자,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나요?
엘앤에프.
엘앤에프요.
예, 그거 사도 될까요?
아, 사도 될까 물어보신 거예요?
<laughs>
아하. 근데 오늘 많이 떨어졌네요?
예, 예.
그래서 사시려고요?
예, 예.
아하하. 근데 악재, 이제 종목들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저가 매수 기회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
예, 예.
근데 이 회사가 만약에 떨어질 만한 이유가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그러면 저가 매수 기회가 맞아요. 근데 이 회사 지금 떨어질 만한 이유가 없나요?
예. 사주세요.
<laughs> 자, 지금 볼게요.
예, 예.
2차전지 관련주들이 이제 테슬라 급락 때문에 지금 떨어졌다는 뉴스가 있어요. 그죠?
예.
그래서 지금 이 회사도, 자, 뉴스들을 한 번 더 볼까요? 지금 계속해서 지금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, 테슬라, LG에너지솔루션, 테슬라 급후진, 자, 여기 한 가지 뉴스가 또 있었는데 이거 잠깐 이 뉴스가 1억 원 이상 뭐 미국의 진출이 지연됐다는 뉴스가 있네요.
예.
자, 그리고 나서 4개 주와 협의를 하면서 뭐 속도가 좀 빨라지고 있다 이런 건데, 제가 볼 땐 그거예요. 어제 미국에서 테슬라 주가가 11%나 넘게 빠졌어요.
예.
테슬라 주가가 많이 빠진 이유는 이제 중국에서 이제 가동이 지연된 게 또 연장됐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빠진 거예요.
예.
근데 자, 이 회사는 테슬라 관련주거든요. 네, 테슬라 쪽에 이제 납품을 하고 있는 업체예요.
예.
그러면 당연히 엘앤에프는 큰 타격을 받지 않겠습니까? 네, 그러면 당연히 이건 악재인 거죠.
예. 예.
악재가 있어서 주가가 빠진 건 이거는 저가 매수의 기회가 아닌 거예요. 이유가 있는 하락이잖아요.
맞아요. 예, 예.
그렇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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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됩니다.
그러면 이거 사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안 사야 되는 거겠죠. 그죠? 네, 그리고 지금 이 종목을 사실 필요 없어요.
예. 아, 예.
주가가 혹시나 만약에 주가가 많이 빠지게 된다면 제가 만약에 엘앤에프를 이제 매수해볼까라는 생각이 든다면 저는 이 기업의 주가가 15만 원 정도? 그 정도까지 빠진다면 고민을 해볼 것 같아요. 바로 사진 않고.
예.
그러니까 지금은 사지 말고 다른 종목을 보세요.
예.
차라리.
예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네, 응원하겠습니다.